안녕하십니까. 저는 울산문화재단 지역문화팀 최승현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가 원래는 문화가 있는 날이라는 사업이 이제 시민들한테 문화적 혜택을 주는 사업인데 라디오 방송을 제작하고 좀 울산 시민들한테 문화 향유의 기회를 줄 수 있는 뭐 그런 사업을 맡을 수 있게 되었고,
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울산문화재단에서 준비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을 얼마나 잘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재능을 한 명이라도 더 보게 하고 한 명이라도 더 알릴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올해도 저희가 그렇게 연주를 하고 싶었는데 지금 좀 사정이 어렵게 돼서 네, 여기서 좋은 분들 만나서 같이 또 그런 작품 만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.
여기 참 많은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같이 콜라보하면서 좋은 공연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코로나19로 인해 지금 점점 중단된 상태에서 이 울산문화재단 이 라디오 사업을 통해서 다시 예술활동을 시작할 수 있게 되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좀 뭔가 좀 얻어가시는 것도 부분도 있을 것 같아서 참 관심이 많이 가고 있습니다.
타악기 여성팀이 있다는 걸 오늘 알게 돼서 다음에 한번 꼭 같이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서 저는 여기서 기왕 만났던 분들과 함께 처음 본 분도 계시고 또 봤던 분도 계시겠지만 아, 울산에 이런 공연을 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정도는 알고 계셨다가 같이 함께하는 15분이 됐든 1시간이 됐든 함께하는 그 시간이 문화예술을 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미세하나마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 역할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여러분들이 문화예술을 하는데 제가 역할을 잘해서 여러분들의 재능을 세상에 뽐낼 수 있는 그런 날을 만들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